2단 2 1은 2, 2 2는 4, 2 3은 6, 2 4 8, 2 5 10, 2 6 12, 2 7에 14, 2 8에 16, 2 9 18.
오늘은 그냥 책이 아닌 음악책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와 재밌게 책 읽는 방법의 이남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다른 책을 가지고 나왔었어요. 이거 다 아시죠? 음악책 되게 많으시잖아요. 뽀로로도 있고 뭐 캐릭터별로 엄청 많은데 5단! 요런 책입니다. 예. 그냥 구구단 버스라는 책인데 저는 또 아시다시피 제가 그 알뜰하게 구입하기 때문에 짜자잔 랄랄라 구구단 버스 원래 13,000원짜리 5,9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알라딘에서. 두 권 살 수 있어요. 작게 사면. <laughs> 왜냐면 아이가 금방 보고 또 질리고 다른 책 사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좀 이제 중고서점을 계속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어? 이게 무슨 독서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오늘의 또 이야기를 또 들려드릴게요. 아이들이 이제 3세 이상이 되면 숫자를 하나씩 익히기 시작하잖아요. 뭐 1, 2, 3 이렇게 익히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뭐 1, 2, 3, 4, 5 익히죠. 그러다 보면 지나가는 버스 번호를 보고 번호도 익히고 전화번호도 익히게 되고 그냥 뭐 전화기에 가지고 있는 번호도 익혀보면서 채널 돌리면서도 번호를 익히게 되잖아요. 그럴 때 그 번호를 익혔을 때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책이더라고요. 그냥 책들 같은 건 읽으면 재미가 없는데 아이가 숫자를 알기 시작한 다음에 쉽게 외울 수 있는 책이 정말 이거라는 걸 느꼈던 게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앞에만 내용이 있어요. 부릉부릉 빵빵 구구단 버스를 타고 가서 구구단을 외워볼까요? 뭐 이런 책인데 끝까지 단수가 나와 있죠. 근데 우리가 숫자를 아니까 아이들이 구구단이 뭔지는 모르지만 그냥 음악을 들으면서 5, 10, 15 이렇게 외우게 되는 거죠. 그렇게 하니까 숫자를 본인이 아는 게 나와서 재밌고 우리는 또 구구단을 어차피 아이들이 학교 가면 외워야 되잖아요. 에? 벌써 선행학습 시키는 거냐고요? 그런 스타일 아닙니다. 저도 초등학교 3학년 때 외웠는데 무슨 선행학습을 시켜요. 그런 뜻이 아니라 숫자를 알게 됐기 때문에 구구단을 놀이처럼 배울 수 있으니까 완전 좋다는 거죠. 학교 가서 어차피 해야 될 때 배울 때는 너무 그거 하기 싫잖아요. 어차피 외워야 되는 거. 우리 근의 공식, 뭐 피타고라스의 정의, 저는 수포자기 때문에 원래 수학을 못해서 이게 괴로운데 지금 그냥 놀이 삼아 하면 물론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. 근데 한 번 외웠던 건 나중에 외우면 더 쉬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구단 공부를 공부 아닌 공부, 놀이 공부, 음악 공부를 한다면 훨씬 이 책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음악 책들을 고르실 때 그냥 동요가 나오는 책을 고르지 마시고 지금 우리 아이가 숫자를 보고 있다 할 때는 이 구구단 버스 책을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집에 붙이는 거 짜자잔 이런 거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. 저는 그래서 요걸 사면서 요게 좀 아이가 지겨워질 때쯤이 돼서 이걸 구입을 했어요. 이걸 구입을 해서 그냥 붙여놓고 읽어줬더니 노래는 이걸 틀고 본인이 또 여기다가 읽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니까 더 재밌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노래책을 사실 때 그냥 노래만 나오는 책을 하면 동요를 외울 수 있는 좋은 점이 되기도 하지만 요렇게 2단부터 구구단까지 곱셈 박사가 돼보아요. 적혀있는데 박사까지는 뭐 바라지도 않습니다. 요런 걸 이용을 하시면 간단하게 숫자를 알고 있는 아이에게 곱셈까지 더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왜 5단만 외우고 있으면 5, 2, 10 하면은 10분이고 5, 3, 15 하면 15분이고 시계 보는 것도 연관을 시킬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걸 딱 사줬을 때 아이가 지겨워한다. 어느 정도 보고 나서 그냥 눌러보는데 흥미를 좀 잃었다 할 때는 짜자잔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는 것도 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까지 접목을 시켜준다면 아이는 아마 곱셈 박사는 되지 않아도 숫자에 대한 개념과 숫자를 지겨워하거나 저처럼 수포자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독서를 연계시키는 방법, 노래책으로라도 충분히 연계시킬 수 있으니까 이 방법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구구단 외울 때 우리는 맞아가면서 배웠던 세월이었거든요. 이제는 그냥 이렇게 노래로 즐겁게 아이들끼리 놀이하면서 가르쳐주는 거, 이 방법 꼭 한번 써보세요.